오늘 노을이 아름다운 가을바다 구시포에서 많은 추억들 담아가시기 바랍니다.
세종에는 봉황새 만수무전의 국년세 삼국국시 무인저 수리비 주세요.
가슴에 넘치는 언어들을 안겨주는 바로 너, 고창의 아름다운 자연이었구나.
오늘 행사는 고창 문화와 예술 그리고 자연과 고창 농특산품을 홍보하고 즐기고 나누는 자리입니다. 마음껏 즐겨주시기 바라고요. 이 그림 정말 보기 힘든 그림이고 돈을 주고도 사기 어려운 그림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감히 이제 선생님 초대했으니까 정말 좋은 추억 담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이름은 박삼영이라고 합니다. 여러 고향 친구들을 이렇게 만나 뵈어서 반갑고 즐겁습니다. 예, 노스탈지아. 예, 제가 이제 시를 좀 쓰거든요. 이제 이 작품에다가 시를 이렇게 조금 내려 썼어요. 그래서 저 마당, 이 낙원에 이게 제가 제일 아끼는 작품이에요. 제가 아끼는 작품.
선생님의 작품과 열정의 경의를 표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올해 좀 생산 품목들이 있어서 그것들을 열심히 팔아가지고 이 본보기를 한번 보여서 <laughs> 다른 분들도 심어도 된다 이런 정도까지 갈 수 있게 해서 고창이 좀 선도적인 역할을 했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토종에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필요한 씨앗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 또 시식도 좀 해주시고 좋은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7080 통기타의 무대, 그리고 또 색소폰 무대와 7080 가요의 무대까지 다양하게 발라드와 또 그리고 남성 두 분께서 또 듀엣으로 멋진 노래도 함께 하겠습니다.
담악은 이렇게 다 장기병 이렇게 다 잘
수수.
아, 사탕수수.
네, 사탕 수수인데 우리나라 단수시라 그러면서 간식으로 많이 먹었는데 이게 좀 부드러운 맛이라 이 맛을 못 잊어가지고 꼭 달라는 사람이 있어요.
단물 빨아먹는. 왜 중화젓이라고 해요? 크기 때문에 그러는 건가요?
뭐 세아젓, 중화젓, 대하젓, 대하가 있는데 뭐 중화는 젖을 안 담아요. 근데 여기가 지금 90호에 중화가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농가에서 직접 착즙한 복분자 즙인 것 같아요. 우리 여기 이양임 농가에서 가져온 것이고 벌써 시식한다고 많이들 다 드시고 그래서
예, 볶음젓.
비트, 목련꽃, 아마란스, 이슬차. 그다음에 국화차. 천일염 해서 여기서 지금 나오잖아요. 그래서 지금 네, 그래서 여기는 함초.
예, 색깔이 틀리네요. 조금 색깔이. 함초.
네, 네.
그리고 요건 천일염이고, 천일염이고, 요건 함초.
하얀색.
색깔이 이쁘네요. 하여튼 또 구시포 강선달 마을 주변에서 나오는